나 갈게.
4층, door closing.
어.
안녕하십니까?
7시 반 명 예약이요.
네네, 예약되어 있으시고요.
아,
저희가 입장 30분부터 도와드리고
아, 30분. 아, 네. 네네.
좌석 안쪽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네. 음.
네, 레지아는 어, 너무 귀엽다. 엄청 맛있어. 진짜.
레몬 zest랑 올리브 오일, 헤이즐넛이랑 버무렸어요. 지금 부어드리는 거는 아스파라거스라고 하는 velouté 형식으로 쏘아낸 쑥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요거는 뭐예요? 모시조개예요?
네, 모시조개랑 중합.
중합.
중간 사이즈. 네, 도미 옆쪽의 소스는 이제 피스타치오랑 바질 베이스 소스고요.
어, 빵 너무 맛있다. 우리 빵. 빵 너무 맛있어.
빵순이들.
어, 빵 너무 맛있어.
가니쉬로 fennel 구이랑 dried orange 준비해드렸습니다.